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우 백봉기입니다. 네, 저는 지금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 와 있는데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비전 추진단에서는 내년 이천십구 년 의학교 설립 백이십 주년을 맞이하여 새로운 비전을 수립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생각하는 개인의 비전과 학교의 비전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십 년 후에 나의 모습은 생각해 본 적이 없나요?
십 년 후요? 레지던트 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열심히 민영이랑 같이
뭐 사회에 여러 개 도움도 좀 주고 사업이든 여러 가지 일도 한번 해보고 싶고,
어려서부터 꿈꿔왔던 뭐 사회봉사 쪽에서도 많이 제가 힘을 쏟을 것 같습니다.
신경외과 레지던트를 하면서 신경외과 전문의를 준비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십 년 후쯤에 군대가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군대에서 군의관 생활하면서 이제 뭔가 다른 걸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여기까지 듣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제가 줄 수 있는 걸 최대한 주고 또 받을 수 있는 것도 받고 이런 식으로 어, 나누면 살아가는 삶을 살고 싶어요.
예. <laughs> 아이고.
법의학을 하면서 국립과학수사원이나 아니면 외국 그 인류학 연구소 같은 데서 근무를 하다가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의사 되는 거죠. <laughs>
아직 그걸 생각할 정도로 열심히 공부해본 적이 없어서 아직.
연구를 통해서 뭔가 의학이 판도를 좀 바꾸고 싶다.
얘라면 할 것 같은.
어, 얘라면 그 친구라면 할 수 있다.
불치병을 고치는 의사가 될.
의료 정책을 뒷받침하는 정책 연구.
어떻게 엠씨 맡으셨나 봐요?
네.
어, 야, 역시 엠씨답게 좀 뭔가 좀 말씀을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왠지 잘하실 것 같은데.
치매 치료에 관심이 있어서 의과대학에 들어왔는데요. 치매 치료 연구하고 있거나 아니면 임상의사이지 않을까요?
행복하게 사, 사, 살고 싶어요. 제 꿈은 약간 인간애를 조금 실천하는 그런 거.
어, 저희 나라가 아직 의료 식민지라고 해요. 새로운 의료 기술을 발명해서 우리나라가 세계 의학을 주도할 수 있게끔.
몸의 아픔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아픔이나 마음의 아픔도 돌볼 수 있는 그런 의사가 되었습니다.
의학이랑 공학 그 사이에서 연결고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연구원으로.
네? 뭐라고? 아, 독거노인.
잘 보이지 않습니다.
네?
잘 보이지가 않아요.
보이지 않아요? 네. 깜깜해요.
의사이긴 하지만 직업에 얽매이지 않고 인생을 즐겁게 살고 싶습니다.
인류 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그런 훌륭한 의학자가 되는 것이
아, 면접 아니야, 면접 아니야. 그만해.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그만해. 화이팅!